안녕하세요. 예, 저는 그 TI Central Regional 팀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. 거기에 automotive 팀이 있습니다. 그 automotive 팀에서 그 기술 지원을 담당하고 있고요. 저희 TI에서는 FA라고 부르고 있고요. 예, 기술 지원을 담당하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그 inductive sensing solution이 되겠고요. 그 뭐 PCB 형태의 코일이라든가 혹은 뭐 스프링 이런 것들을 센서로 사용을 해서 거기에 Inductance 값을 측정하는 그런 솔루션이 되겠고요. 그 센서의 주변에 있는 그 전도성 물질이 가까이 오게 되면 그 센서에 흐르고 있는 Inductance 값이 변하게 되는데요. 그 값을 변화시켜서 디지털로 환원해서 유저가 그 값을 읽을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솔루션이 되겠습니다. 쉬운 예로서 뭐 냉장고 문을 개폐할 때 냉장고 문이 정확히 닫혔는지 혹은 열렸으면 얼마나 열렸는지 등을 측정할 수도 있고요. 예를 들어 센서를 냉장고 쪽에 달아놓고 그다음에 그 전도성 물질을 문 쪽에 이제 달아놓게 되게 되면 여기에 가까이가 얼마나 가까이 와 있는지 혹은 정말 많이 밀접을 했는지 혹은 닫혔는지를 sensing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이 되겠고요. 다른 예를 또 들어서 말씀을 드리자면 예를 들어 뭐 톱니바퀴가 움직인다. 그러면 그 톱니바퀴가 몇 바퀴가 움직였는지, 그다음에 각도가 얼마인지를 다 측정을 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이 되겠습니다. 요 inductive sensing solution은 업계의 최초고요. 기존에 예를 들어서 터치 패널 같은 경우는 캡 타입의 sensing solution이 들어가 있을 거고, 그냥 일반 on/off 같은 경우에는 그냥 contact 타입의 그런 센서가 되겠죠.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inductor 값을 측정하고 그 값을 디지털로 환원시켜주는 그 솔루션이기 때문에 새로운 개념의 그런 솔루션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기존에 예를 들어 뭐 Hall sensing을 이용한 포지션이라든가 각도라든가 이런 것들을 측정한 고분해능이 필요한 그런 어플리케이션이라면 Hall sensing 방식은 반드시 magnetic 소자가 들어가 있어야 하고, 하지만 저희 제품은 magnetic 소자가 필요 없고 센서가 동작할 수 있도록 그 전도성 물질만 있으면 되거든요. 그 전도성 물질은 움직이는 그 자체는 플라스틱 물질이라고 하더라도 그 위에 그 알루미늄 테이프라든가 혹은 조그만 그런 전도성 물질만 있으면 바로 그 inductor 값을 환원된 값을 읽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한 비용으로 고분해능 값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이 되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기존 대비 적은 비용으로 제품 개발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더 높은 신뢰성을 확보할 수 있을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일단 이 신규 제품 자체가 굉장히 좀 생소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다른 제품과 비슷하게 evaluation 모드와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GUI를 다 지원을 하고 있고요. 거기에서도 이 제품의 레지스터라든가 컨트롤 할 수 있도록 모든 GUI를 완벽히 구성을 해놨고요. 그리고 이 제품의 evaluation 모드에 저희가 저희 MSP430 MCU를 기반으로 해서 메인 컨트롤러로 사용을 하였습니다. 그래서 요 LDC1000이라는 요 inductive sensing 솔루션을 컨트롤하기 위한 컨트롤러의 그 소프트웨어까지도 지원이 가능하고요. 그렇기 때문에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나 하드웨어 엔지니어 모두 접근하시기 쉬울 거라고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고요. 이제 GUI나 이런 MSP430의 그 소프트웨어 사이드를 말씀을 드렸다면 하드웨어 엔지니어는 저희 WEBENCH라는 그 소프트웨어 tool을 이용해서 TI 웹사이트에 이제 방문하시면 아시게 되는데요. 그 WEBENCH라는 tool을 이용해서 하드웨어를 어떻게 구성을 해야 되는지 user가 그 customer가 원하시는 그 하드웨어 디자인을 지원하고 있습니다. Inductive sensing을 이용한 솔루션이 이제 최초로 출시가 됐고 굉장히 생소하실 것 같고요. 저도 물론 많이 생소하고요. 그래서 이번 기회를 이용해서 저희 고객님들께서는 보다 혁신적인 제품을 보다 작은 비용으로 개발하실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기대를 하고 있고요. 저도 거기에 못지않게 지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번 세미나를 통해서 서로 많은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예, 그 기존에 선보였던 세미나와는 많이 다른 아주 재밌는 기술 세미나가 될 것 같습니다. 예, 그러면은 다가오는 본 세미나 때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